이천이십육 년 디파이, 어, 이걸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 뭘까요? 저는 아마 이제 프로토콜들이 진짜 소프트웨어 회사처럼 움직인다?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아, 네. 이천이십오 년이 그냥 물밑에서 조용히 연구 개발하던 그런 해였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드디어 그 결과물들, 그러니까 신제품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해인 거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렌딩의 거인 에이브, 스테이킹 시장의 왕좌를 노리는 리도, 그리고 거버넌스의 미래를 실험하는 스카이, 또 이 모든 것의 기반이 되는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경쟁까지 한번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소프트웨어 회사라는 비유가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바로 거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럼 우리가 디파이의 핵심 가치라고 믿었던 그 탈중앙화는 어떻게 되는 걸까 하는 거요.
아,
이게 단순히 기술 업그레이드 이걸 넘어서 디파이 프로토콜의 정체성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정체성이요?
네, 예전에는 다오, 재단, 개발사 이 역할이 명확했다면 이제는 그 경계가 되게 흐릿해지고 있어요. 심지어 유니스왑에서는 재단 운영을 그만하자는 제안까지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그랬었죠?
그게 사실상 탈중앙화라는 이념만 외치는 연극은 이제 그만하고 진짜 잘 만든 제품으로 승부하자는 선언이나 다름없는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념도 중요하지만 뭐랄까 사용자가 없으면 소용이 없으니까요. 생존을 위해서 진짜 비즈니스로서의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단계로 들어선 거네요.
바로 그거죠.
그럼 그 비즈니스의 구체적인 제품 로드맵, 첫 번째 주자인 렌딩 프로토콜의 거인 에이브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브이포 업그레이드를 준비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지금 코드랑 testnet까지 다 공개하고 보안 감사에 총력을 기울이는 단계입니다. 에이브 브이포의 핵심은 hub and spoke라는 새로운 아키텍처인데요.
Hub and spoke요?
네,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하면 음, 에이브가 거대한 금융 레고 공장이 되는 거예요.
레고 공장이요?
네, 그리고 사용자들은 그 공장에서 나온 표준화된 레고 블럭, 그러니까 뭐 자산이나 리스크 관리 모듈 같은 걸 가져다가 자기가 원하는 모양의 맞춤형 대출 마켓을 직접 짓는 거죠.
잠깐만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특정 밈코인들만 담보로 잡는 그런 대출 시장을 만들고 싶으면 그것도 이론상으로는 가능하다는 건가요?
네. 바로 그겁니다. 정말 레고 블럭처럼요, 자유도가 엄청나지는 거죠.
와.
그러면서도 각자 만든 성들이 완전히 따로 놀아서 유동성이 막 조각나는 걸 막으려고 허브라는 중앙 광장을 통해서 서로 연결되는 아주 정교한 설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게 브이포의 혁신이군요.
네, 그렇죠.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에이브 다오 내부를 보면 이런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동시에 묘한 긴장감이 흐른다는 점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기존 버전인 브이쓰리가 너무 성공해서 그렇다면서요.
맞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혁신가의 딜레마예요. 현재 브이쓰리에 예치된 자산이 무려 삼백사십팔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사십조 원이 넘습니다.
사십조요?
네, 이미 너무 잘 돌아가는 거대한 현금 엔진이 있는데 여기에 자원을 계속 투입해서 안정적으로 운영할 거냐, 아니면 리스크를 감소하고 완전히 새로운 엔진인 브이포 개발에 더 많은 자원을 쏟을 거냐, 이걸 두고 내부에서 의견이 갈리는 건 어쩌면 당연한 과정입니다.
이건 뭐 기술 문제를 넘어서 진짜 거대 소프트웨어 기업이 겪는 성장통 같은 거네요?
똑같은 상황이죠.
에이브가 그런 혁신가의 딜레마에 빠져 있다면 스테이킹 분야의 리도는 어떤가요? 이쪽은 소프트웨어 회사 관점에서 보면 잃었던 시장 점유율을 되찾으려고 공격적인 신제품을 내놓는 모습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정확합니다. 리도는 브이쓰리라는 카드로 정면 승부를 보고 있어요. 브이쓰리의 핵심 키워드는 Stack Vaults입니다.
Stack Vaults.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리도의 핵심 자산인 스티이트가 뭔지 알아야 하는데요. 이게 그냥 이더리움을 예치했다는 증표가 아니거든요. 그 자체로 다른 디파이에서 자유롭게 거래하고 담보로 쓸 수 있는 유동적인 자산이에요.
네네.
이 막강한 스티이트가 바로 아주 고품질 밀가루 같은 핵심 재료인 셈이죠.
밀가루요. 비유가 재밌네요.
리도 브이쓰리의 Stack Vaults는 그 밀가루로 누구나 자신만의 빵을 만들 수 있는 전문 베이킹 스튜디오를 제공하는 겁니다.
아,
어떤 기관은 간단한 식빵 같은 단순 예치 상품을 만들고 다른 기관은 여러 재료를 섞어서 복잡한 웨딩 케이크 같은 구조화 상품을 만들 수 있게 그 도구랑 공간, 레시피를 빌려주는 거죠.
와. 그러니까 단순 staking을 넘어서 staking을 상품화하는 단계로 가는 거군요.
맞습니다. 진화하는 거죠.
지금까지 staking이 그냥 은행 예금이랑 비슷했다면 이제는 그 예금을 기반으로 다양한 펀드나 파생 상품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을 주겠다는 거군요. 그럼 이티에프나 기관 투자자들처럼 좀 까다로운 고객들도 들어올 수 있겠네요.
바로 그게 목표입니다. 실물자산 알더블유아랑 연동하는 상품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천이십육 스테이킹 시장의 경쟁은 이제 누가 이자를 더 주나 이게 아니에요. 그럼 뭔가요? 누가 더 다양하고 안정적인 금융상품 포트폴리오를 제공하는가? 이걸로 완전히 바뀔 겁니다. 기관 자금을 유치하려면 이게 필수적인 단계죠.
듣고 보니 에이브랑 리도 둘 다 더 복잡하고 정교한 금융 시스템을 만들려고 운영의 문제를 풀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 운영의 효율성 문제를 정면으로 파고든 것이 바로 스카이, 그러니까 우리한테 익숙한 메이커다오죠. 여기는 심지어 에이아이까지 동원하려 한다고요.
네, 조금 공상과학 소설 같지만 실제로 진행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스카이는 다오의 고질적인 문제, 바로 비효율성을 풀기 위해 AI 에이전트를 도입하려고 해요.
근데 잠깐만요. 다오의 비효율성이라는 게 왜 그렇게 고질적인 문제인 거예요?
그냥 주주총회처럼 정해진 사람들이 모여서 빨리 결정하는 전통 기업이랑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 거죠?
아, 좋은 질문입니다. 전통 기업은 소수의 이사회가 신속하게 결정하잖아요.
네.
근데 다오는 수천, 수만 명의 토큰 보유자들이 전 세계에 흩어져서 투표로 모든 걸 결정해야 하거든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전문성이 필요한 사안에 대해서 모든 참여자가 깊이 이해하기도 어렵고요.
아, 그러니까 속도가 느려지는 문제가 생기는 거군요.
네, 그러다 보니 중요한 결정을 놓치거나 속도가 느려지는 문제가 계속 발생했죠. 스카이는 바로 이 지점에서 대의원들이 복잡한 의사결정을 할 때 AI 에이전트가 데이터 분석이나 시장 시뮬레이션 같은 걸 도와주는 보조 역할을 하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좀 무서운데요? 금융 시스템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에이아이한테 맡긴다니요? 만약에 에이아이가 예측 못한 시장 상황에서 이상한 결정을 내리거나 누군가 에이아이를 조작하면 어떻게 되나요? 안전장치는 있습니까?
물론 그런 우려가 가장 큰 허들입니다. 그래서 초기 모델은 에이아이가 최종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에요. 인간 대원에게 여러 선택지랑 그에 따른 예상 결과를 제시해주는 조언자 역할에 가깝습니다.
아, 조언자 역할.
네, 실제로 스카이 거버넌스 화면을 보면 executor agent 같은 운영 단위가 이미 보이죠. 이 인간 더하기 AI 하이브리드 거버넌스 모델이 과연 얼마나 효율적이고 안정적일지 그 가능성과 한계를 시험하는 첫 번째 중요한 사례가 될 겁니다.
성공한다면 다른 다오들한테도 영향이 엄청나겠네요.
그렇죠. 결국 이 모든 혁신적인 소프트웨어들, 에이브의 맞춤형 lending, 리도의 상품화된 스테이킹, 스카이의 AI 거버넌스, 전부 다 강력한 운영체제 위에서 돌아가야 의미가 있잖아요.
네, 오에스 위에서요.
여기서 바로 블록체인 플랫폼, 즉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성능 경쟁이 중요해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어떤 애플리케이션이든 오에스 성능의 한계를 넘을 수는 없으니까요. 현재 이더리움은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글램스테르담이라는 다음 업그레이드를 논의 중입니다.
글램스테르담.
네, 다만 아직 어떤 기능이 포함될지 구체적인 범위는 정해지지 않았고 커뮤니티에서 아주 활발하게 토론하는 단계에 있어요.
반면에 솔라나는 훨씬 더 구체적이고 공격적인 목표를 내세웠죠. 알펜글로우라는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블록이 최종적으로 확정되는 시간, 그러니까 최종성을 기존 십삼 초에서 테스트 기준 무려 영 점 일 초까지 단축할 수 있다고 발표했잖아요.
네, 그건 거의 실시간이죠.
초저지연 금융 레일을 만들겠다는 포부인데,
이 경쟁은 단순히 누가 더 빠르냐는 속도 싸움이 아닙니다. 블록체인의 성능은 그 위에서 돌아갈 수 있는 디파이 서비스의 종류와 복잡성을 근본적으로 결정해요.
아, 드디어 영 점 일 초 수준의 초저지연이 가능해지면 지금까지는 중앙화 거래소에서만 가능했던 고빈도 매매 같은 전문적인 금융 서비스도 탈중앙화된 환경에서 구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근데 늘 궁금했던 게 솔라나의 그 엄청난 속도에 대한 대가는 없는 건가요?
소위 블록체인 트릴레마라고 해서 속도를 얻으면 탈중앙성이나 보안 중 일부를 희생해야 하는 것 아니었나요?
아, 정확한 지적입니다. 그게 바로 솔라나가 계속해서 증명해야 할 숙제죠.
숙제요.
네. 솔라나는 하드웨어 요구 사양을 높여서 소수의 고성능 검증인에게 의존하는 방식으로 속도를 높였기 때문에 이더리움에 비해 탈중앙화 수준이 낮다는 비판을 계속 받아왔습니다. 알펜글로우 업그레이드가 이 문제를 어떻게 개선하면서 속도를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에요.
결국 더 빠르면서도 충분히 안정적이고 탈중앙화된 체인이 미래 금융 인프라의 주도권을 쥐게 되겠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죠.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쭉 종합해보니 이천이십육 년 디파이를 움직이는 새로운 프레임이 확실히 보이는 것 같아요. 바로 커스터마이즈, 금융 인프라, 그리고 제품 완성도, 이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디파이를 바라보는 우리 같은 사용자나 투자자의 관점도 이제 바뀌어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관점이요?
네. 과거처럼 연이율 수백 퍼센트 이런 비현실적인 수익률만 쫓는 시대는 이제 지났습니다. 그보다는 그 이면에 있는 구조적인 안정성과 제품의 완성도를 함께 봐야죠.
그렇다면 이런 대규모 업그레이드가 진행될 때 사용자들이나 투자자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을 확인해야 할까요?
스스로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져보면 좋습니다. 첫째, 이 업그레이드는 충분하고 독립적인 보안 감사를 통과했는가? 새로운 코드는 언제나 새로운 버그의 가능성을 의미하니까요.
네, 보안이 제일 중요하죠.
둘째, 유동성이나 리스크가 특정 부분에 쏠리지 않도록 잘 분산되게 설계되었는가? 에이브의 hub and spoke나 리도의 stETH vaults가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셋째, 거버넌스가 말뿐인 구호가 아니라 실제로 작동하는 운영 구조로 증명되고 있는가? 스카이의 실험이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는 과정이고요.
음.
이천이십육 년은 뜬구름 잡는 내러티브가 아니라 실제 출시된 릴리즈와 흔들림 없는 실행력이 모든 걸 증명하는 해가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프로토콜들이 막연한 실험 단계를 지나서 본격적인 금융 인프라로 자리 잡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지 실감이 나네요. 에이브, 리도, 스카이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더 단단하고 정교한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런 거대한 인프라 변화 위에서 당신과 같은 실제 사용자들에게는 과연 어떤 새로운 기회가 생겨날까요? 렌딩, 스테이킹, 스테이블 코인 각 영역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개인화된 금융상품들이 등장할 겁니다. 이런 변화의 흐름 위에서 어떤 혁신적인 서비스나 투자 전략이 가능할지 미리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이천이십육 년 디파이 시장을 바라보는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